역대하 삼십일 장. 유월절 행사가 다 끝나자 거기 모였던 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다의 모든 성읍들을 찾아다니며 돌기둥 우상들을 깨뜨리고 나무를 깎아 만든 아세라 여신의 목상도 모조리 찍어버렸다. 유다 지역 내에서뿐만이 아니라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의 전 지역에서도 이방 우상을 위한 산당들과 제단들을 모조리 허물어 버렸다. 이렇게 이방 우상들을 모두 제거한 다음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각자 자기들의 고향으로 돌아갔다. 유다왕 히스기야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조직을 새롭게 하여 각자 맡은 직무에 따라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바치고 예배를 드리며 또한 주의 성전문에서 찬양과 감사의 노래를 부르게 했다. 히스기야 왕은 또 자기 소유의 가축들 가운데서 매일 아침 저녁으로 바치는 번제물은 물론이고 안식일과 초하루 및 주의 율법에 규정된 모든 절기에 바치는 번제물로 사용하도록 지시하였다. 왕은 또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위해 합당한 세금을 내도록 명령하였는데 이는 성전 봉사자들로 하여금 오직 주의 성전에서 주를 섬기는 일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다. 이 같은 왕의 명령이 선포되자 예루살렘과 온 유다 주민들은 즉각 대대적인 호응을 보였다. 그래서 그들은 새로 거둔 곡식과 새로 짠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그리고 밭에서 나는 모든 수확물 가운데서 첫 열매를 가져다가 제사장들에게 바쳤다. 또한 그들은 모든 것의 십일조도 아주 많이 가져왔다. 유다의 여러 성읍들에 살던 이스라엘 사람들과 유다 사람들도 자기들이 소유한 소떼와 양떼 중에서 십일조를 구별하여 가져왔고 또한 주께 바친 거룩한 것들 중에서도 십일조를 구별하여 가져왔다. 이렇게 온 백성이 가져온 것들이 산더미처럼 많았다. 이 같은 일은 그 해의 셋째 달에 시작해서 일곱째 달에 끝났다. 히스기야 왕과 그의 신하들이 와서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많은 헌물들을 보고는 주께 감사 찬양을 드리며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축복하였다. 이때 히스기야 왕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어떻게 그토록 많은 헌물들이 쌓이게 되었느냐고 물었다.
그러자 사독 가문의 대제사장 아사랴가 대답했다. 이 백성들이 주의 성전에 예물을 바치기 시작하면서부터 우리는 먹을 것을 넉넉하게 공급받았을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배불리 먹고도 이렇게 많은 곡식이 남게 되었습니다. 이토록 많은 양이 남게 된 것은 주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큰 복을 내려주셨기 때문인 줄로 압니다. 그러자 히스기야 왕은 그 남은 것들을 보관하기 위해 주의 성전에 창고를 마련하라고 지시했고 그 일은 그대로 이루어졌다. 그런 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백성들이 바친 모든 예물과 십일조와 거룩한 제물들을 성전 안의 창고로 옮겨 보관했다. 이 일을 맡은 최고 책임자는 레위 사람 고나냐였고 그의 아우 시므이가 부책임자로 일했다. 이때 히스기야 왕과 성전 총책임자인 아사랴는 이들 두 사람의 창고관리 책임자 밑에서 일할 열 명의 관리를 임명했다. 그들은 여히엘, 아사시야, 나핫, 아사헬, 여리못, 요사밧, 엘리엘, 이스마갸, 마핫, 그리고 브나야였다. 또한 성전의 동쪽 문을 지키는 문지기인 임나의 아들 레위 사람 고레는 누구든지 하나님께 자발적으로 바치는 제물들을 받아서 주께 바치는 일과 또 거룩하게 구별된 예물들을 제사장들에게 나누어 주는 일을 맡았다. 그리고 에덴, 미냐민, 예수아, 스마야, 아마랴, 스가냐는 고레의 지시를 받아 제사장들의 성읍을 두루 돌아다니면서 늙은 자나 젊은 자를 가리지 않고 각자 소속된 반열에 따라 그 예물들을 골고루 나누어 주는 일을 했다. 또한 그들은 장차 주의 성전에 올라가 날마다 다양한 직무를 감당하게 될 삼 세 이상의 족보에 오른 남자들에게도 각자의 몫을 나누어 주었다. 또 가문별로 족보에 등록된 제사장들에게도 나누어 주었고 이십 세 이상 된 레위 사람들에게도 각자의 직무와 반별에 따라 그 몫을 나누어 주었다. 그들은 이 족보에 오른 모든 사람들, 곧 어린아이와 아내와 아들과 딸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각자에게 일정한 몫을 나누어 주었다. 그들 역시 주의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이었기 때문이다. 아론의 자손들 가운데는 성 밖의 목초지에서 사는 제사장들도 있었으므로 성읍마다 그들을 돌보는 사람들을 지명해두고 제사장 가정의 모든 남자들에게 돌아갈 몫의 예물을 빠뜨리지 않고 나누어 주었다. 또한 족보에 등록된 모든 레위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나누어 주었다.
유다왕 히스기야는 유다 전역에서 이 같은 일을 차질 없이 시행함으로써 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하고 올바르고 충성된 일을 하였다. 이처럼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모든 일에 정성을 다했고 주께 순종하여 율법과 계명을 지켰으며 또한 주 앞에서 진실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살았다. 그러므로 주께서는 히스기야가 하는 일마다 다 잘되게 해주셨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그때 일곱 대접을 쏟아부은 일곱 천사들 가운데 한 천사가 내게 오더니 말했습니다. 이리 오너라. 많은 물 위에 앉아있는 큰 음녀가 어떤 심판을 당하는지 네게 보여주겠다. 세상의 뭇 왕들이 그 여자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 위에 살고 있는 사람들도 그 여자가 주는 음행의 포도주에 잔뜩 취하였다. 그리고 그 천사는 성령으로 휘감아 나를 광야로 데리고 갔습니다. 거기서 나는 한 여자가 붉은 짐승을 타고 앉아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붉은 짐승은 일곱 개의 머리와 열 개의 뿔을 가지고 있었는데 온 몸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들로 가득 쓰여 있었습니다. 그 붉은 짐승 위에 타고 있는 그 여자는 자주색과 진홍색 옷을 입고서 금과 보석과 진주로 화려하게 치장하였고 손에는 금잔이 들려 있었는데 그 금잔 안에는 온갖 가증스러운 것들과 자기 음행의 각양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의 이마에는 큰 바벨론, 곧 온 세상 음녀들과 모든 가증스러운 것들의 어미라는 수수께끼 같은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또 내가 보니 그 여자는 성도들의 피, 곧 예수를 전한 증인들의 피를 마시고 잔뜩 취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 여자를 보는 순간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그때 천사가 내게 말했습니다. 왜 그렇게 놀라느냐? 내가 이 여자의 비밀과 이 여자가 타고 있는 그 짐승, 곧 일곱 개의 머리와 열 개의 뿔을 가진 그 붉은 짐승의 비밀을 너에게 가르쳐 주겠다. 네가 본 그 붉은 짐승은 전에는 있었으나 지금은 없으며 장차 무저갱에서 잠시 올라와 마침내 영원한 멸망의 구덩이에 떨어질 자이다. 땅 위에 사는 사람들 가운데 이 세상이 창조된 때로부터 하늘나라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은 그 짐승을 보고 크게 놀랄 것이다. 그것은 영영 없어진 줄 알았던 그 짐승이 다시 나타났기 때문이다.
여기에 지혜로운 마음이 요구된다. 그 붉은 짐승에게 달려있는 일곱 개의 머리는 그 여자가 앉아있는 일곱 개의 산이요. 또한 일곱 왕이다. 그들 가운데 다섯은 이미 망했지만 하나는 지금 있고 나머지 하나는 아직까지 나타나지 않았다. 그러나 장차 그 나머지 하나가 나타날지라도 잠시 동안만 있게 될 것이다. 또 전에는 있다가 지금은 없는 그 붉은 짐승은 여덟째이다. 그 역시 일곱 왕들과 같은 부류로서 마침내 멸망의 구덩이에 떨어지게 될 것이다. 또 네가 본 대로 그 붉은 짐승에게 달려있는 열 개의 뿔은 열 명의 왕들을 가리키는데 그들이 아직은 나라를 차지하지 못하여 왕위에 오르지 못했지만 장차 그 붉은 짐승과 함께 얼마 동안 왕권을 차지할 것이다. 그러면 그들 열 명의 왕들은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자기들의 권력과 힘을 그 붉은 짐승에게 주어 다 함께 힘을 합쳐 어린 양을 대적해서 죽기 살기로 싸울 것이다. 그러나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능히 이기실 것이며 또한 어린 양과 함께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충성된 성도들도 더불어 이길 것이다. 그때 그 천사가 또 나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본 많은 물, 곧 음녀가 앉아있는 많은 물들은 온 세상의 모든 백성들과 무리들과 나라들과 언어들이다. 그리고 네가 본 그 열 뿔과 붉은 짐승은 마음이 변해 그 음녀를 심히 미워하게 될 것인데, 그래서 그들은 그녀를 철저하게 파멸시켜 완전히 벌거벗은 꼴로 만들어버릴 것이다. 더 나아가 그들은 그녀의 살을 먹고 그녀의 몸뚱이를 불살라 버릴 것이다. 일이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말씀을 온전히 성취하실 때까지 열 왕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계획대로 행하도록 모두 한 마음이 되게 하셨고, 그래서 그들이 모두 합심하여 자신들의 권세를 그 붉은 짐승에게 넘겨주었기 때문이다. 네가 본 그 여자, 곧 붉은 짐승을 타고 앉아있는 그 음녀는 땅 위의 왕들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진 큰 도성 바벨론이다.
스가랴 십삼 장. 장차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 하나가 활짝 터져서 다윗 집안의 후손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을 깨끗이 씻어줄 것이다. 나 전능한 만군의 주가 말한다. 그날에 내가 이 땅에서 모든 우상들의 이름을 완전히 지워버려서 더 이상 내 백성들로 그 이름을 기억조차 해내는 일이 없게 만들겠다. 또한 그날에 내가 거짓 예언자들과 더러운 귀신들도 이 땅에서 모조리 쓸어버리겠다. 그때에 만일 누군가 거짓으로 예언하는 자가 있다면 그 자를 낳은 부모라 할지라도 그 자에게 말하기를 내가 주의 이름을 빌어 거짓으로 예언하니 너는 죽어야 마땅하고 결코 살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 자가 거짓 예언을 할 때 그 자를 낳은 부모가 그 자식을 칼로 찔러 죽일 것이다. 그날이 오면 거짓 예언자들은 각자 자기가 예언하는 거짓 환상으로 인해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고 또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 예언자인 양 걸치는 예언자의 털옷도 입지 않게 될 것이다. 그날에 거짓 예언자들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예언자가 아니고 단지 농부일 뿐이다. 내가 어려서부터 땅을 부쳐먹고 살아왔다 할 것이다. 그때 누군가 그 사람에게 다그쳐 묻기를 그러면 당신의 몸에 난 그 상처들은 어찌 된 것이오 하면 그는 대답하기를 이 상처들은 친구들과 싸우다가 다친 것이오 할 것이다. 나 전능한 만군의 주가 말한다. 칼아, 일어나 내 목자를 쳐라. 내 곁에 있는 내 짝인 그 목자를 쳐라. 칼이 그 목자를 쳐서 죽이면 양떼는 뿔뿔이 흩어지겠지만 내가 손을 펴서 그 가운데 어린 것들을 보살펴 줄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그때에 이곳 온 땅의 백성들 가운데서 삼분의 이가 몰살을 당하고 단지 삼분의 일만이 이 땅에 남을 것이다. 내가 그 삼분의 일마저도 활활 타오르는 불 속에 던져 넣어 은을 정련하듯 그들을 정련하고 금을 시험하듯 그들을 시험하겠다. 그러면 그제야 그들이 비로소 내 이름을 부를 것이니 내가 그들에게 응답할 것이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다 할 것이고 그들은 내게 고백하기를 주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할 것이다.
요한복음 십육 장. 내가 이런 일을 너희에게 미리 일러두는 것은 너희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그때의 세상 사람들은 너희를 회당에서 내쫓을 것이다. 그들은 너희를 죽이는 것이 곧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할 것이다. 그들이 그런 일을 저지르는 까닭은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고 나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내가 이런 말을 너희에게 하는 것은 그런 일이 닥쳐올 때 너희로 하여금 내가 너희에게 경고한 이 말들을 기억에 떠올리도록 하기 위함이다. 내가 처음부터 이런 말을 너희에게 하지 않았던 것은 지금까지는 내가 너희와 함께 계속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지금 나를 보내신 분에게로 돌아간다. 그런데도 너희 가운데 누구도 내가 어디로 가는지 나한테 묻는 사람이 없구나. 도리어 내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해서 너희는 슬픔으로 가득 차 있다. 그러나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정말로 유익하다. 내가 너희를 떠나가지 않는다면 돕는 분께서 너희에게 오실 수가 없다. 내가 가야만 내가 그분을 너희에게 보낼 것이기 때문이다. 그분이 오시면 그분은 죄에 대해서, 의로움에 대해서, 그리고 심판에 대해서 세상이 저지른 잘못을 일깨워주면서 책망하실 것이다. 여기서 죄라 함은 세상 사람들이 나를 믿지 않은 것을 가리키고, 의로움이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에 세상에서는 너희가 나를 더 이상 보지 못하게 되는 것을 가리키며, 그리고 심판이라 함은 이 세상 통치자가 이미 정죄를 받았다는 것을 가리킨다. 아직도 나는 너희에게 할 말이 많다. 하지만 지금은 너희가 그것을 감당할 수 없다. 그러나 돕는 분, 곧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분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분은 자신의 생각대로 말씀하시지 않고 자신이 들은 것만을 너희에게 전해주실 것이며 또 앞으로 일어날 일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그분은 내 것을 넘겨받아 너희에게 알려주심으로써 나를 영광스럽게 할 것이다. 내 아버지께 속한 모든 것들이 다 내 것이다. 이런 까닭에 돕는 분이신 성령이 내게서 받은 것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라고 내가 말하는 것이다. 이제 조금 후면 너희는 나를 더 이상 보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너희는 나를 보게 될 것이다.
그러자 제자들 가운데 몇 명이 서로 수군거렸다. 이제 조금 후면 나를 더 이상 보지 못할 것이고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라니 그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 그뿐 아니라 그것은 내가 아버지께로 갈 것이기 때문이다라니 그건 또 무슨 뜻일까? 제자들은 또 이런 말들도 주고받았다. 도대체 조금 있으면이라는 말은 또 무슨 뜻일까? 주께서 하시는 말씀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네. 예수께서는 제자들이 자신의 말에 대해 묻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가 이제 조금 후면 나를 더 이상 보지 못할 것이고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한 말 때문에 서로 그 뜻이 무엇인지 묻고 있는 것이냐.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밝히 말한다. 이제 너희는 울며 통곡할 것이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의 그런 슬픔은 이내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그것은 마치 여자가 아기를 낳을 때와도 같다. 출산할 날이 가까워지면 여자는 겪어야 할 진통 때문에 무척 근심한다. 그러나 마침내 아기가 태어나면 여자는 아기가 세상에 태어난 기쁨 때문에 모든 고통을 순식간에 잊어버린다. 이와 마찬가지다. 너희가 지금은 슬퍼하겠지만 너희는 나를 다시 볼 것이고 그렇게 되면 너희는 한층 더 기뻐할 것이다. 그 기쁨을 어느 누구도 너희에게서 빼앗지 못할 것이다. 그날이 오면 너희는 더 이상 아무것도 내게 물을 필요가 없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밝히 말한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 내 아버지께서 다 이루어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구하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다. 그러나 이제 내 이름으로 힘껏 구하라. 그러면 너희는 받게 될 것이고 너희 잔은 기쁨으로 넘칠 것이다. 지금까지 나는 이런 것들을 비유로 말해왔다. 그러나 이제부터 나는 더 이상 비유로 말하지 않고 내 아버지에 관해서 너희에게 명백하게 말해줄 때가 올 것이다. 그날이 오면 너희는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직접 구할 것이다. 그래서 나는 더 이상 너희의 요구를 들어달라고 내 아버지께 너희 대신 간구할 필요가 없게 된다. 이제는 내 아버지께서 몸소 너희에게 사랑을 베푸신다. 그 까닭은 너희가 나를 사랑했고 또 내가 아버지의 보내심을 받고 이 세상에 왔다는 것을 너희가 믿었기 때문이다. 그렇다. 나는 아버지의 보내심을 받아 이 세상에 왔고 이제 모든 일을 마무리 짓고 이 세상을 떠나 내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다.
그때 제자들이 말했다. 이제야 주께서 비유로 말씀하시지 않고 뜻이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니 우리가 비로소 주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는 사실과 우리가 새삼 주께 여쭈어 볼 필요도 없이 우리 마음을 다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또한 이로써 우리는 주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시라는 것을 믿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제야 너희가 믿는구나. 그러나 때가 오면 너희는 다 흩어져서 나를 혼자 버려두고 각자 자기 집으로 갈 것이다. 벌써 그때가 왔다. 그러나 나는 혼자가 아니다. 내 아버지께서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내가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일러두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다. 이 세상에서 너희는 많은 고난을 겪을 것이다. 그러나 담대하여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